무슨 일인가요, 장 팀장님?
착오가 있는 것 같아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착오요?
여기 백도물산은 문제가 있어서 부적격으로 제외된 업체인데 리스트에 다시 이름이 있어서요.
통과시키세요. 내가 책임집니다.
네?
걱정 말고 시킨 대로 하세요.
아, 네. 알겠습니다.
아, 네. 안 그래도 전화 드리려고 했습니다. <laughs> 물론이죠. 네, 심사 통과는 제가 결정합니다. 대신 품질에 각별히 신경 써주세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 언제나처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조만간 편하신 시간을 맞춰서 자리 한번 마련하겠습니다.
<laughs> 그러시죠.
무슨 일 있어요? 장 팀장님 표정이 너무 무거운데요?
아무래도 부회장님이 좀 이상하신 것 같아요.
그게 무슨 말씀이에요?
부적격 판정을 받은 하청업체를 다시 통과시키라고 하시네요.
네?
백도물산 이번 납품업체 선정 과정에서 통과됐더구나?
네.
의외네. 내가 말하지 않아도 알아서 통과시켜주고.
어머니 생각이 제 생각이니까요.
그래, 그렇게만 해준다면 내가 뭘 더 바라겠어. 재욱이 일은 불안해할 거 없어. 재욱이 정신이 언제 돌아올지 모르니까 넌 예정대로 차근차근 올라가서 강인그룹을 손아귀에 넣어라. 그러기 위해서는 더 많은 비자금 조성해서 주식을 매입해야 돼. 어떻게든 네가 강인그룹 대주주가 되어야 된다는 말이야.
잘 알고 있습니다.
그리고 노파심에서 하는 말인데 괜히 재욱이 주변에 얼쩡거리지 말어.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그 집에서 재욱이 의심하지 않도록 미리 조치를 취하는 거야. 그 조치는 내가 알아서 할 거고.
알겠습니다.
그래.
제가 강인을 손아귀에 놓고 진짜 강재욱의 기억이 돌아오면 그때 그 자리는 진짜 강재욱에게 물려주시겠죠? 왕자가 돌아오면 거지는 빈털터리로 쫓겨나는 게 정해진 수순 아닌가 해서요.
<laughs> 설마 내가 널 빈털터리로 내쫓겠니? 왕자가 돌아오기 전에 네가 대주주가 되어만 준다면 네 몫으로 떼어줄 것도 많아지겠지. 머리 좋으니까 이해되지?